이번 시간에는 GUI 프로그램에서 위젯을 배치시키는 네 가지 레이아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하기.
이번 시간에는 네 가지 레이아웃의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t 디자이너를 실행시키면 앞에 보이는 화면과 같이 나타나는데요. 새로운 폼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폼 만들기에서 main window를 생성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새로운 폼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네 가지 레이아웃은 어디에 있느냐? 자, 이 Qt 디자이너의 왼쪽을 보면 위젯 상자가 있습니다. 자, 위젯 상자의 첫 번째 카테고리, 첫 번째 그룹에 보면 레이아웃라는 부분이 있는데, 자, 여기에 vertical layout, horizontal layout, grid layout, form layout이 있습니다. 자, vertical layout은 레이아웃 내의 위젯들을 세로로 나열하는 그러한 레이아웃이 되겠고요. 자, horizontal layout은 레이아웃 내의 위젯들을 가로로 나열하게 됩니다. 자, grid layout은 뭐 바둑판처럼 생긴 그러한 레이아웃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각각의 위젯들을 바둑판 모양으로 정렬시켜 줍니다. 자, 그리고 form layout은 우리가 인터넷에 어떤 회원가입 같은 거 할 때 왼쪽에 설명, 오른쪽에 가입 칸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두 가지의 칸으로 된 두 줄로 배열된 그러한 레이아웃을 만들어주는 게 form layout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실제로 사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vertical layout을 마우스로 클릭해서 쭉 드래그해서 폼으로 끌고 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차시 얘기했듯이 이렇게 빨간 줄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vertical layout에 위젯들을 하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간단한 push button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push button을 클릭해서 쭉 vertical layout으로 넣으면 일단은 push button이 이 vertical layout에 꽉 차게 좌우 정렬이 됩니다. 자, 꽉 찼죠? 그러면 내가 이 vertical layout을 움직일 때마다 push button이 가로 길이에 맞춰서 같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push button을 다시 vertical layout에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push button을 쭉 끌어서 레이아웃으로 가면 이렇게 레이아웃에 위젯이 들어갈 위치에 파란 라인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 위치에 내가 끌고 간 위젯이 딱 정렬이 되게 됩니다. 자, 물론 지금 이름이 똑같아서 똑같은 push button에서 위로 갔는지 아래로 갔는지 잘 모르는데 그럼 다른 버튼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라디오 버튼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가져가면 파란색 이 밑으로 나오죠. 가운데, 가장 위에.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이 위젯을 움직일 때마다 파란 선이 생기는데 이 파란 선이 내가 이 위젯이 들어갈 그 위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놓으면 마우스를 놓으면 자동으로 들어가게 돼요.
자, 이 위젯들도 마찬가지로 이 vertical 레이아웃을 움직일 때마다 가로 길이가 동일하게 같이 늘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나는 위젯들을 위아래가 아니라 가로로 배치를 하고 싶다. 근데 vertical 레이아웃에서는 내가 이 위젯을 아무리 옮기려고 해도 세로로만 위치가 돼요. 자, 그럼 어떻게 가로로 옮길까요? 네, 맞습니다. 자, 그것은 horizontal 레이아웃을 이용하면 돼요. 자, 내가 어떤 위젯들을 하나의 그룹 안에서 세로로 위치하고 싶다. 그럼 vertical 레이아웃을 쓰고, 그 다음에 가로로 하고 싶다. 그러면 horizontal 레이아웃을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horizontal 레이아웃을 쭉 끌어서 폼으로 위치를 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안에 다시 위젯들을 집어넣으면 돼요. 자, 그런데 방금 제가 이 레이아웃을 끌고 올 때 이전에 있었던 vertical 레이아웃에 뭔가 파란 줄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의미일까요? 네, 맞습니다. 레이아웃 내에 다른 레이아웃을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거죠. 사실 우리가 GUI 프로그램을 만들다 보면 꼭 이렇게 위젯이 세로로만 위치가 되고 또는 가로로만 정렬되는 그런 프로그램은 만들지 않습니다. 자, 어떤 부분에서는 가로로 되어 있다가, 자, 어떤 부분에서는 다시 그것이 세로로 만들어지고 세로 부분 안에 다시 가로가 되고 가로 그룹 안에 다시 세로로 위젯이 정렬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내가 여기에 horizontal 레이아웃에 마찬가지로 버튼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면 요 안에 버튼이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앞서서 봤던 vertical 레이아웃하고 비슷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넣어 볼게요. push 버튼을 쭉 끌고 와서 horizontal 레이아웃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앞서와는 다르게 vertical 레이아웃에서는 위아래에 파란 줄이 생겼는데 horizontal 레이아웃에는 좌우에 파란 줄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자, 내가 이렇게 push 버튼을 안으로 집어넣을 때마다 그 위치에 좌우로 좌우로 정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라디오 버튼을 또 앞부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위젯들을 세로로 정렬하고 싶다. 그러면 vertical 레이아웃, 가로로 정렬하고 싶다. 그럼 horizontal 레이아웃을 쓰면 됩니다. 자, 그렇게 원하는 위젯의 정렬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레이아웃을 사용하면 될 거고요. 자, 그러면 그리드 레이아웃을 한번 사용해 볼까요? 자, 그리드 레이아웃을 마찬가지로, 잠시만요. 자, 그리드 레이아웃을 마우스로 쭉 끌어서 폼으로 놓고, 자, 그다음 마찬가지로 push 버튼을 하나씩 끌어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push 버튼을 놓을 때마다 이렇게 좌우로도 정렬되고 세로로 한번 해볼까요? 자, 파란 줄로 가면 이렇게 세로로도 요 위젯들이 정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좌우의 개수가 동일하게 만들어질 때, 그러면 이렇게 그리드 레이아웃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서 제가 좌우라고 했는데 좌우가 아니라 위아래가 되겠죠. 자, 가로와 세로의 개수가 이렇게 일정하게 나타날 때는 그리드 레이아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폼 레이아웃은 어떻게 하는지 또 이제 다 감이 잡았을 거예요. 자, 폼 레이아웃을 이렇게 넣고, 자, 그 다음에 요 안에 마찬가지로 푸시 버튼을 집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푸시 버튼을 하나가 넣었는데 오른쪽에 뭔가 새로운 가이드가 생겼네요. 자, 이곳에 푸시 버튼을 넣게 된다면, 자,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위젯들이 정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넣어볼까요? 세 번째를 넣으려고 하면, 아, 세 번째가 안 들어가네요. 자, 앞서 얘기했듯이 폼 레이아웃은 두 줄의 배열로 만드는 그러한 레이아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 네 가지 레이아웃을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웬만한 구조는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각각의 레이아웃을 하나로 따로따로 본다면, 요것은 세로만, 버티컬 레이아웃은 세로만, horizontal 레이아웃은 가로만, 그 그리드 레이아웃은 뭔가 바둑판 모양만, 폼 레이아웃은 두 줄로 된 것만 만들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앞서 얘기했듯이 레이아웃 내에는 새로운 레이아웃, 또 다른 레이아웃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레이아웃 내에 우리가 버티컬 레이아웃 내에 이렇게 그리드 레이아웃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집어넣어 준다면 전체적으로는 버티컬 레이아웃이지만 버티컬 레이아웃 내에 하나의 위젯, 푸시 버튼 위젯, 라디오 버튼 위젯, 그 다음에 그리드 레이아웃이라는 전체가 하나의 위젯처럼 버티컬 레이아웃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든다면 내가 원하는 다양한 모양의 모든 구조를 다 짤 수가 있어요. 자, 물론 이렇게 넣고 밖으로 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하는 밖으로 빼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걸 조금 크기를 줄이도록 할게요. 자, 저도 지금 하면서 레이아웃을 밖으로 빼냈다가 넣었다가 하면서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자, 이것은 말 그대로 많이 연습해 봐야 익숙해지는 부분입니다. 지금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만들고 나면 모양이 레이아웃 내에서는 모양이 정렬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전체 폼, 전체 센트럴 위젯 내에서는 정렬이 아직은 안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일단 미리 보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R 누르면 이렇게 미리 보기 창이 나타나게 돼요. 자, 단축키 컨트롤과 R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미리 보기가 나오는데요. 자, 미리 보기에서 일단은 위젯들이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갖춰진 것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이것을 좌우로 늘려보도록 할게요. 자, 늘려보거나 위아래로 늘려보거나 하면 요 위젯들이 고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요즘에 나오는 반응형 또는 우리 윈도우 프로그램 또는 각종 어플에서 그 창의 크기가 변하는데 내부에 있는 위젯들이 고정되어 있으면 창의 크기가 크다면 관계가 없는데 창의 크기가 만약에 작아진다면 내가 원하는 버튼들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GUI 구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내가 각각의 레이아웃 내에 있는 버튼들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내부 위젯들의 크기가 바뀌는 것. 자, 이것은 반응형이 되겠죠. 외부의 크기가 바뀔 때마다 내부의 위젯들이 같이 바뀌는 것을 반응형이라고 합니다. 자, 레이아웃 내에서는 반응이 되는데 이 전체 윈도우가 실행되었을 때는 내부의 위젯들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왜? 바로 이 레이아웃 자체가 크기가 고정되었기 때문에 바깥의 윈도우가 아무리 크기를 조절한다 하더라도 내부의 위젯 크기는 바뀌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이것은 불편한 프로그램이 되겠죠. 자, 그럼 이것을 어떻게 창의 크기를 바꿀 때마다 어떻게 하면 내부의 위젯들도 동시에 움직이게 만드느냐? 자, 그것은 이 전체 위젯을 하나의 레이아웃으로 전환시키면 됩니다. 자, 오른쪽에 객체 탐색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물론 이 부분도 다음 시간에 자세히 좀 다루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보면, 자, Qt 디자이너의 오른쪽에 보면 객체 탐색기가 있어요. 자, 이 객체 탐색기에 보면 전체가 main window라면 이 main window 내부에 들어있는 가장 중요한 central widget이 있습니다. 자, 이 central widget이 오른쪽 객체 탐색기에 보면 main window의 하위에 있는 central widget이 되는 거예요. 자, central widget도 하나의 위젯이 됩니다. 전체 main window, 자, 전체 main window는 객체 탐색기의 가장 상위 root 개념이에요. 자, main window의 바로 밑에 있는 하위 위젯이 바로 central widget입니다. 그리고 이 central widget 밑에 앞서 우리가 만들었던 각종 레이아웃들이 들어가고 그 안에 위젯들이 모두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전체 main window 내에 central widget이 있고 그 밑에 각종 레이아웃과 위젯들이 위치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앞서 얘기했듯이 내가 이 윈도우의 크기를 변형할 때마다 내부에 있는 레이아웃과 레이아웃이 변경이 되면 레이아웃 내부에 있는 위젯들도 같이 변경이 되겠죠. 자, 그러면 내가 main window를 크기를 변경했을 때 전체 레이아웃이 동시에 움직이게 하려고 하면 바로 main window의 위젯인 Central 위젯을 바로 이렇게 레이아웃화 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것은 어떻게 하느냐? 자, 상단에 보면 메뉴 이미지 아이콘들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 바로 레이아웃에 vertical layout, horizontal layout, 그 다음에 grid layout, 그 다음에 폼 레이아웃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Central 위젯을 내가 클릭하고 나서 객체 탐색기 클릭하고 나서 내가 이것을 전체 레이아웃, 지금 현재 각각의 레이아웃 내에는 다양한 위젯들이 들어있지만 레이아웃 자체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됩니다. 자, 그럼 이 네 개의 레이아웃을 세로로 배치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 전체 Central 위젯을 vertical 레이아웃으로 만들어 버리면 돼요. 자, 그럼 Central 위젯을 클릭하고 나서 vertical layout, vertical 요거죠. 자, vertical 레이아웃을 클릭하는 순간 바로 내가 만들었던 모든 레이아웃이 바로 수직으로 이렇게 배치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main window를 움직일 때마다 main window 내부에 있는 Central 위젯이 바로 vertical 레이아웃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내가 창 크기를 움직일 때마다 내부에 있는 레이아웃이 거기에 맞춰서 움직여지고 그 레이아웃이 움직이니까 내부에 들어있는 위젯들도 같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컨트롤 R 눌러서 미리 보기 할게요. 자, 미리 보기 눌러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가로 세로로 움직였을 때 같이 따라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각각의 내부에 들어있는 레이아웃을 이렇게 세로로 배치했는데, 아, 나 그게 아니라 좀 가로로 배치하고 싶다. 그러면 위에 있는 아이콘에서 수평 배치, 즉 horizontal layout을 클릭하게 된다면 이렇게 수평으로 배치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론 이렇게 하면 전체 레이아웃은 가로로만 배치되고 가로로 배치되는 레이아웃 내부에서 내가 원하는 위젯들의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차후에 내가 다시 새로운 레이아웃을 넣으려고 할 때 가로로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내가 새로운 레이아웃을 넣었을 때 이 레이아웃의 크기가 내부에 들어있는 위젯에 따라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작아져요. 그럼 요 안에 내가 위젯을 새로 집어넣기가 아주 힘들어집니다. 좀 찾기가 힘들어지죠. 지금 이 push button은 이 레이아웃에 안 들어간 상태가 되는 거예요. 바깥으로 빠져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레이아웃을 마지막으로 구성할 때 바로 이 Central 위젯의 레이아웃을 설정해 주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중간에 수정하려고 하면 내가 새로운 버튼을 각각의 레이아웃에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자, 이것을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제하기 위해서는 상단의 아이콘에서 레이아웃 풀기를 누르면 모든 레이아웃이 풀어집니다. 자, 물론 원래 있던 상태에서 풀어졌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위치로 다시 좀 옮겨 놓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옮겨 놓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체 레이아웃을 구조를 만들 때는 우선 처음에 먼저 이렇게 각각의 내가 구상하고 있는 레이아웃을 먼저 만들고, 먼저 만들어서 배치를 시키고 푸시 버튼 이쪽으로 집어넣어서 배치를 시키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이 전체를 가로로 둘 것이냐 세로로 둘 것이냐 판단해서 마지막에 센트럴 위젯의 레이아웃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모든 것이 한꺼번에 짠 하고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모든 걸 다시 풀었습니다. 다시 나왔네요. 자, 이렇게 자, 레이아웃을 여러분들이 만들 때는 각각의 레이아웃, 내가 필요한 레이아웃을 먼저 배치시키고, 자, 그 안에 각각의 위젯들을 집어넣고, 그 다음 레이아웃의 간격을 각각 위치를 만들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센트럴 위젯의 레이아웃을 정해준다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요 레이아웃을 만드는 방법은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 뭐 프로그램 코드를 만든다든가 뭐 내부적으로 무언가를 새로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바로 앞에 보이는 화면처럼 여러분들이 레이아웃을 먼저 구성이 되었다면 그 안에 버튼들을 하나하나 집어넣는 그런 작업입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보면 프로그램 코딩보다는 약간 웹 디자인의 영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디자인을 어떻게 잘 하느냐, 이쁘게 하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 코드를 만드는 우리 개발자를 지향하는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는 부분을 뭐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프로그램 코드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기능이 뛰어난지, 얼마나 복잡한 기능과 기술이 들어갔는지 사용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사용자는 무엇을 보고 판단하나요? 바로 외관을 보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눈에 보이는 이러한 디자인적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리고 버튼이 어디에 위치해 있냐에 따라서 사용성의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스마트폰 많이 쓰죠? 자, 스마트폰을 쓰다가 그 백 버튼이 상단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에 따라서 손가락을 어디로 움직여야 되느냐에 따라서 사용성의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버튼의 위치 하나하나 이러한 것들이 사용자들이 이 프로그램은 사용하기 편하다, 직관적이다 라는 것을 판단하는 그런 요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만들 때 내부적인 기능, 즉 우리가 소스 코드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이런 사용자 편의적인 이런 디자인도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을 해 두시면 똑같은 프로그램을 만들더라도 똑같은 기능을 가진 프로그램이더라도 이렇게 UI가 이쁜 프로그램이 좀 더 사용자들한테 사랑을 받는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GUI 레이아웃과 네 가지 레이아웃에 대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정리.